할렐루야. 대학 청년부 제자들, 오늘 유월 이십삼일 화요일 날 어, 묵상 나누겠습니다. 오늘부터 전도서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잠언 통해서 많은 은혜 받으셨으리라 믿습니다. 잠언은 삼십일 장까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계속 하루에 한 장씩 어, 읽으시면 참 좋은 지혜의 말씀이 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은 또 전도서인데요. 전도서도 어, 잠언과 같이 지혜의 어, 말씀들입니다. 아, 잠언과는 좀 모습이 틀리지만 그래도 이것은 아, 좀 트위스트된 아, 지혜의 말씀입니다. 당연히 자, 어, 전도서는 솔로몬이 지었죠. 그래서 일 장 일 절에 다윗의 아들 전도자가 말한다라고 써 있습니다. 다윗의 아들은 누굽니까? 바로 솔로몬입니다. 어, 오늘 또 지난 주일날 또 우리 한 목사님 통해서 솔로몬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여러분도 솔로몬처럼 축복받으시고 지혜로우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은 일 장과 이 장인데요. 일 장은 전도서의 introduction으로 어, 그 유명한 헛되고 헛되고 또 헛되고 헛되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아, 솔로몬은 모든 것을 다 경험한 사람이죠. 어, 돈도 많았고 어, 와이프도 많았고 그것이 좋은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아, 이렇게 많은 것을 누린 사람이 결국 내린 결론, 전도서는 솔로몬이 그의 인생 말기에 적은 것이라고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 많은 것을 누린, 누린 후에 그는 헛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세상 살아가시면서 가장 중요한 것, 남는 것들, 이터널한 것들에 추구하시고 invest하시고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제가 나누고 싶은 말씀은 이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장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가운데서 심령으로 낙을 누리게 하는 것보다 나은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이로다. 이 장은요, 어, 처음에 어, 그 쾌락과 시작합니다. 욜로, 얼마 전에 욜로가 매우 유명했지 않습니까? You only live once. 그냥 하루 사는 인-, 하루 한 번 사는 인생 신나게 즐기자라는 것에서 그런 유명한 뭐 그런 프레이즈가 생겼는데요. 아, 솔로몬이야말로 쾌락을 즐긴 사람입니다. 아, 특히 쾌락에 대해서 술에 대해서 얘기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마음에 원하는 것들을 가리지 않고 다 해봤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쾌락, 그 자기의 인생 즐기는 것을 누리고 내린 결론은 바로 미친 짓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내가 이것을 해봤으니 이걸 이르기를 이 절에 내가 웃음을 논하여 이르기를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해서 얘기했다라고 합니다.
아, 정말 말 그대로 미친 듯이 놀아본 모양입니다. 결론은 미친 짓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그 다음으로 어, 이제 삼 절부터 어, 약 십칠 절까지 나와 있는 내용은 바로 어, 자기가 그 사업을 하였다. 그런데 이 사업의 동기도 자기의 쾌락을 위해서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즐기기 위해서 사업과 수고를 하였다라고 합니다. 사업을 제대로 한 사람입니다. 엄청나게 사업을 해서 성공을 했다. 당연하겠죠. 솔로몬이니까. 지혜로운 사람이니까. 하지만 이 수고와 사업의 결과는 바로 무엇이냐? 십일 절에 허무한 일이었다라고 합니다. 바로 헛되고 헛되다, 바람을 잡은 것 같다라고 십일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허무함. 아, 사업도 크게 했지만 결국 허무한 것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십팔 절부터 내온 결론입니다. 그래서 결론 지역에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에 써 있습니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가운데 심령으로 낙을 누리게 하는 것보다 나은 것은 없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것이 헛된 일이 아닙니까? 바로 오늘 마-, 말씀에 나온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만족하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의 만족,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의 만족, 또 내가 하는 사업과 수고의 만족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더 이상 만족할 수 없을 때는 그 세상에 어떤 것으로 채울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만족하고 충실할 수 있을 때, 그럴 때 값진 인생이요, 어, 즐거운 인생이 되리라고 사-, 어, 솔로몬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먹고 마시고 수고하는 가운데서 낙을 누렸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아, 나누니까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이 생각나는군요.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은 당연히 사 장 십삼 절 전에 나옵니다. 사 장 십삼 절은 우리가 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하지만 그 십이 절에 내가 가진 것을 만족하는 신앙을 가졌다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족함을 누릴 때 모든 것을 감사히 모든 것을 또 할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다라는 이야-, 이야기겠죠. 자, 그럼 두 번째로는요. 내가 만족하는 것뿐만 아니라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 후, 후반절에 나은 것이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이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신 것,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에 내가 감사하고 만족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걸 생각할 때 겸손할 수 있고 내가 가진 것들을 진심으로서 열심으로서 감사함으로 주님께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우리 대학 청년부 지체들, 여러분들 열심히 사시고 계신 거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우리 주, 어, 대학 청년부가 얼마나 열심인지 모든 일에도 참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는 줄 압니다. 하지만 그 열심 중에 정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감사할 수 있는 마음 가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늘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신 것이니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찬양하며 나갈 텐데요. 어, 나의 주어진 인생, 어, 우리는 모두에게는 동일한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쾌락으로 보낼 수 있고 나만의 의지와 나만의 힘을 위해, 나만의 이익을 위해 사업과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어진 것, 하나님께 감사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시는 그런 마음 되시기 위해 다 같이 찬양으로 Give Thanks 찬양하시며 나가겠습니다. Give Thanks. Give thanks with a grateful heart. Give thanks unto the Holy One. Give thanks because it's given Jesus Christ, His Son. Give thanks. Give thanks with a grateful heart. Give thanks unto the Holy One. Give thanks because it's given Jesus Christ, His Son. And now let the weak say, I am strong. Let the poor say, I am rich, because of what the Lord has done for us. And now let the weak say, I am strong. Let the poor say, I am rich, because of what the Lord has done for us. Give thanks. 이 시간 잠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 주신 것들 감사하며 우리 주여 삼창 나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 주시고 우리에게 또 한번 아버지 예수님을 주시고 우리가 그 예수님 붙들고 우리 수많은 그 모든 은혜 안에 아버지 우리를 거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가족 주시고 우리에게 일터 주시고 아버지 우리에게 음식 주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만족하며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고 주여 아버지 모든 것께 아버지 영광 돌리며 아버지께서 주신 것이니 우리가 precious하게 잘 take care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대학 청년부 열심히 아버지 섬기고 열심히 아버지 일하며 열심히 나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모두 기억하시고 아버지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아버지 축복의 주인공으로 또한 아버지 주님의 그 놀라운 간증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솔로몬의 지혜를 통하여서 그가 많은 것을 받았지만 그 받은 것들을 감사하지 못하고 만족하지 못할 때 헛되고 헛되다고 고백한 그 아버지의 지혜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돌아보게 하시고 믿음의 눈으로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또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니 우리가 겸손하게 또한 잘 케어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로운 축복의 주인공이 되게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세요.